자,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52회 부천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2차 도시교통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회의에 참석해 주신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이틀간은 2020년도 결산안 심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결산안 심사는 미세먼지 대책 담당관, 도시국, 주택국, 환경사업단 순서로 해당 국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청취한 후 질의 답변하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0회계년도 결산 승인안, 의사일정 제2항 2020회계년도 기금결산 승인안, 의사일정 제3항 2020회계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먼저 미세먼지 대책 담당관 소관 2020회계년도 결산 승인안에 대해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대책 담당관 나오셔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